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권위 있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사람들이 또 그 예수님의 말씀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다라고 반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권위 있는 모습은 어디서부터 온 것인가? 또 우리는 그 권위 있는 모습에 어떻게 순종하고 그 권위를 어떻게 따라가고자 해야 되는가? 오늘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예수께서 안식일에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이제 갓 30이 넘은 청년이 제자를 함께 데리고 가서 그곳에 모여있던 남녀노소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그 청년의 가르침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냐? 22절 말씀을 보시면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교훈에 놀랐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놀라니의 원문의 뜻을 보면 때리다, 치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 예수님의 말씀이 전해졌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을 때 그것을 듣고 있던 그 사람들의 심령에 무언가 때리는 느낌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깊은 감동이 무언가 나를 치고 영혼을 울리는 그 깊은 감동이 일어났다. 그런 반응으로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가르침에 은혜를 받고 마음을 치는 것 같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함께 나누었습니다. 도대체 이 놀라운 권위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인가? 권위 있는 자와 같고 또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하더라 라고 서로 나누었습니다. 우리도 역시 질문해 보아야 됩니다. 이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서부터 온 것인가? 예수님의 권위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 물론 예수님의 권위는 하나님의 권위에서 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권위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의 권위는 어디서부터 또 온 것일까요? 바로 첫 번째는 예수님의 겸손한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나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인간처럼 낮아지셔서 인간의 몸으로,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지극히 겸손한 모습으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우리에게 내려오셨습니다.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죄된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겸손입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볼 땐 어떻게 그런 겸손한 모습이 오히려 자기의 신적 권위를 버리고 낮아지신 몸으로, 죄된 몸으로 왔는데 그것이 어떻게 권위 있는 모습입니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권위는 세상의 권위와는 다릅니다. 세상의 권위를 권위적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권위는 참된 권위입니다. 권위적인 사람은 어떻습니까? 권위가 없는데 권위적인 사람들은 자기의 나이 때문에, 자기의 지위 때문에, 자기의 재산 때문에 억지로 그렇게 권위를 가지고 사람들을 누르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진짜 권위는 없는데 단순히 나이 때문에, 권력 때문에, 지위 때문에 저렇게 권위적인 모습을 보이는구나. 그러나 그 사람 안에는 진정한 권위가 없습니다. 정말 권위 있는 사람, 하나님이 주신 권위 있는 사람은 섬기고 겸손한 모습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권위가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낮은 모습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말씀 안에 권위 있는 말씀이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에서 왔는가? 바로 훈련에서 왔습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시기 직전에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서 시험받고 훈련받았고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사탄의 갖은 시험을 다 견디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니 당연히 하나님의 주신 권위로 당연하게 아무렇지 않게 그 권위 있는 말씀을 전하신 것이 아니라, 무임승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하신 광야의 훈련을 받고 시험을 받고 고난을 다 받아내고 그 과정을 통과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위 있는 말씀이 예수님으로부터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뉴스를 보면 어떤 고위공직자가 어떤 자신의 병역 면제를 하고 또 자신의 자녀들의 병역 면제를 했다라는 뉴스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봅니까? 그 사람이 아무리 높은 위치에 있더라도 그 사람을 권위 있는 사람으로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 사람이 훈련받아야 될 훈련, 당연히 받아야 될 연단, 당연히 받아야 될 시험을 받지 않고 무임승차로 병역을 면제하고 당연하듯이 고난과 고통을 견디지 않고 그냥 자리만, 위치만 권위 있는 모습으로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직접 시험을 받으시고 훈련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광야의 훈련을 통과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은 권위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말씀이 권위가 있었던 것은 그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행동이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 말씀이 우리의 입에서 나와서 그냥 말로만 흩어지지 않고 말씀이 정말 내 안에 육신이 되어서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하신 말씀, 입으로 하신 말씀을 하나도 이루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입으로 말하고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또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몸으로 행하셨습니다. 또 내가 너를 긍휼히 여긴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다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직접 가난한 자를 찾아가시고 문둥병자의 손을 잡아주시고 아픈 자를 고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구약에서 예언하셨던 모든 선지자의 하나님 말씀을 하나하나씩 행동으로 이루어 가시고 실천하셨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권위 있는 말씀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22절 끝에 보면 그 말씀이 서기관들의 것과 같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말씀의 전문가들입니다. 말씀을 지식적으로 너무 잘 알고 다 외우고 모든 것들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의 사람들입니다. 박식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말에는 왜 권위가 실리지 않았을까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들은 겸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겸손하지 않아서 기도 시간만 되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큰 광장에 나가서 두 손을 벌리고 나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면서 기도했습니다. 또 자신이 십일조 하는 것을 자랑하고 금식하는 것도 자랑하면서 겸손하지 않았습니다. 또 이들은 훈련받거나 광야의 훈련, 광야의 시험을 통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가 왜 그런 어려운 시험, 어려운 고난을 받아야 됩니까? 그런 어려운 고난과 시험은 피해가면서 넓은 길만 찾아가려는, 쉬운 길만 찾아가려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말과 행동은 일치되지 않았습니다. 말은 잘하면서 행동은 전혀 따라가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서기관들과 달랐다라고 사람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권위 있는 모습에 얼마나 순종하고 또 우리의 말에는 하나님의 권위의 모습이 얼마나 담겨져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권위에 순종하고 예수님의 권위를 따라가려면 동일하게 예수님처럼 겸손해야 되고 예수님처럼 광야의 훈련, 광야의 시험을 통과해야 되고 또 우리의 말과 행동이 일치돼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말 안에 예수님의 권위가 담겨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의 권위는 나이로 생기지 않고 권력으로 생기지 않고 지위로 생기지 않고 재력으로 생기지 않습니다. 바로 내가 얼마나 예수님처럼 겸손한가, 예수님처럼 훈련받았는가, 예수님처럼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가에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권위를 전하시면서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갑자기 어떤 사건이 발생합니다. 23절과 24절 보시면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 귀신이 권위 있는 주님의 말씀에 견디지 못해서 스스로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회당에서는 늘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서기관들에 의해서였죠. 그 지난주에도, 그 수개월 전에도 계속해서 오랜 시간 동안 서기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귀신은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권위로, 하나님의 권위 있는 말씀으로 전하니까 귀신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25절, 26절에서 꾸짖어 이르시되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명령하시죠. 그러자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축귀 사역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실 이 회당에 축귀 사역을 하러 가신 것이 아니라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가셨습니다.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자연스럽게 귀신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죠. 잠잠하고 그에게서 나오라. 그리고 귀신은 떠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말씀을 전하고 내가 수많은 말씀을 암송한다 해도 예수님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권위 있는 말씀이 전해지지 않으면 숨어있는 귀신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쫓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의 권위는 어디에서 왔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겸손에서 왔고 예수님의 훈련에서, 광야의 훈련에서 왔습니다. 또 예수님의 말과 행함이 일치하는 모습에서 왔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입장에서 이 예수님의 권위 있는 모습을 쫓아가고 그 권위 있는 모습에 순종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처럼 겸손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섬기러 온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섬기고 낮아지는 모습 속에 하나님의 권위가 담길 것입니다. 또 예수님처럼 광야에서의 훈련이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어려운 자리, 시험의 자리, 고난의 자리가 있더라도 피하지 말고 하나님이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으로 그 훈련을 통과해야 하나님의 권위 있는 말씀이 우리에게 담길 수 있습니다. 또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됩니다. 내가 말로만, 좋은 말로만, 유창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사랑한다, 불쌍히 여긴다 하면 작은 행동이라도 하나하나 행동이 따라가는 말과 행동이 일치될 때 우리가 예수님의 권위 있는 모습에 순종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권위 있는 말씀이 우리 안에 담기고 그 권위의 말씀을 우리가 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내가 속한 가정에, 내가 속한 공동체에 숨겨져 있던 귀신이 도망가고 그 귀신이 쫓아냄을 당하고 깨끗함을 받고 정결하게 되는 권위 있는 말씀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 권위 있는 말씀에 순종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권위가 우리의 삶 속에 자리 잡고 권위가 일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